한 거래처에 여러 주소를 등록하고 출하지시서 입력 시 선택하여 불러오려면 거래처 등록 시 다중주소 등록을 활용하고 출하지시서 입력에서 주소 불러오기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. 거래처 등록 시 기본 주소 외에도 주소 항목을 선택하고 우측 FN을 눌러 추가로 주소를 등록할 수 있는데요. 저는 이처럼 예시로 등록한 뒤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주소를 등록했다면 재고원, 영업관리, 출하지시서에서 출하지시서 입력으로 접속한 뒤 업체를 지정하고 주소 항목, 즉 해당 업체로 배송 지시를 내릴 때 여러 주소지 중 어느 주소지로 보낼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. 주소 항목을 선택하고 우측 FN을 눌러 주소 불러오기를 선택하면 거래처 등록 시 다중으로 등록한 주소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 선택하여 항목을 반영할 수도 있겠습니다.